안녕하십니까, 에듀피디입니다. 자, 연구지도사를 준비하는 전국의 에듀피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듀피디에서 시험 일정 가이드, 속칭으로 시험정보 한눈에 보기 페이지를 모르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만큼 에듀피디가 특히 연구지도사 쪽으로는 아, 이 공고문을 어, 분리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해놨기 때문에 아, 내가 시험 보려는 지역에 해당하는 응시 조건이라든지 혹은 채용 현황, 혹은 시험 과목, 원서 접수일, 필기 시험일을 한눈에 다 정리를 해놨죠. 그래서 어, 이 페이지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아, 연구지도사 굉장히 잘 정리되어 있구나. 그래서 뭐, 뭐 모르겠어요. 에듀피디에서 근무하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이 페이지 이용하는 분들의 절반이 타사 직원이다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정리를 잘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보자고요. 자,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제일 윗부분에 주관처 바로가기 어, 맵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촌진흥청이라든지 혹은 문화재청, 해양경찰청 쪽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어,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각 지자체에 해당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지자체의 버튼은 흑백과 칼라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칼라는 시험이 아직 안 끝난 거, 흑백은 시험이 이제 끝난 거, 이천이십이 년도 시험은 이제 기다려야 되는 시험, 요런 게 이제 흑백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한 달 뒤에 왔다, 두 달 뒤에 왔다 하는 분들이 색깔이 좀 다를 거예요. 어, 그만큼 이제, 어, 실시간으로 작업이 되니까. 자, 한번 시험이 끝나지 않은 경기도 시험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자, 제일 윗부분에 응시 조건에 대한 안내 아, 맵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none이라고 해가지고 응시 조건이 없다, 그냥 누구나 다 볼 수 있다, 전공이 아니래도 볼 수 있다, 이런 게 응시 조건 none이고요. 그리고 A형, B형, C형, D형, E형이 있죠. 특히 이제 A형 같은 경우에는 전문대학을 포함해서 관련 전공자, 선생님 제가 뭐 원예를 보려고 하는데 원예에 관련된 전공자인데 전문대학도 포함돼서 볼 수 있는 게 A형이고요. 반대로 B형 같은 경우에는 전문대학은 안 돼, 안타깝지만 사 년제 이상부터 되는 게 B형입니다. 자, 그리고 C형 같은 경우에는 관련 분야 석사 이상이에요. 만약에 B 플러스 C야, 그럼 뭐겠어요? 관련돼 사 년대, 사 년제를 졸업을 하고 석사까지 있어야지만 시험 볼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요거 제외하고 C형만 있는 건 그러면 전공은 상관없고 학부는 석사만 있으면 된다는 소리기도 하고, 근데 보통은 B 플러스 C, A 플러스 C 이런 경우가 많지. 자, 그리고 D형 학교장의 추천, 이거는 뭐 대부분 추천받으니까 그냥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중요한데 E형이라고 있어요. E형. E형은 뭐냐면 주소지 제한이 없는 거. 그냥 누구든지 그냥 그 원서 접수할 수가 있는데 주소지가 선생님 저는 경기도 안 사는데요. 경기도 안 살아도 시험 볼 수 있다는 거예요. E형, E형이. 이해되시죠? 자, 밑으로 쭉 내려와 보면 자, 농촌 지도사 농업직을 다섯 명 뽑는데 A 플러스 D래. 어, 선생님 A 아까 들었는데 A가 뭡니까? 전문대학만 나오면 된다. 관련된 전공이면 된다. 됐죠? 그럼 사 년제도 된다는 소리야. 그죠? 근데 D는 뭐예요? 학교장의 추천은 있어야 된다. 도장 받아오면 되지 뭐. 그죠? 자, 그래서 A 플러스 D형으로 재배학, 작물생리학, 토양학 세 과목을 보고 요거에 대한 원서 접수일이 시월 오일부터 시월 칠일까지고 접수 바로 가기 있으니까 누르고 접수하러 가면 되죠. 그리고 필기시험일은 십일월 이십일 공고문 누르면 공고문 나오겠지 뭐. 그리고 경쟁률과 합격선이 있습니다. 합격선은 미발표긴 합니다만 나중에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면 합격선 발표가 나와요. 그러면은 실시간으로 저희가 작업을 해드립니다. 이해되시죠? 자, 밑으로 쭉 내려오다 보니까 어, 선생님 경기도에서 사월 달에 경채를 학예연구사, 환경연구사, 농촌지도사를 받는데, 그죠? 어, 열 명, 여섯 명, 삼십이 명을 받는데 어, 선생님 여기 보니까 B, C, D, E가 있어요. B, C, D, E가 있어요. 이건 A, E, D가 있어요. 제가 아까 E 뭐라 그랬어요? E. 주소지 제한이 없는 거. 그럼 반대로 선생님 제가 환경연구사를 보는데 인천 사는데 인천은 왜 환경연구사를 시험을 아직도 안 뽑는 겁니까? 아유, 경기도 뽑으면 되지. 경기도. 어, 주소지 제한 없잖아. 그죠? 물론 이제 여기서 합격하면 경기에서 근무해야 된다는 거. 자, 이해되시죠? 자, 필기 시험일은 사월 십칠일이었고, 그죠? 경쟁률과 합격선을 눌러보면 자세한 내용도 나오고 밑에 이렇게 표시도 해놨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뭐 모르겠어요. 뭐 다른 그 시험 일정 가이드도 잘하긴 했는데 이 연구지도사 같은 경우에는 요거 운영하는 사람 상주해야 돼. 얼마나 고생스럽겠어. 그죠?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의 손쉬운 시험 정보 분석을 위해서 이렇게 분석을 해놨다. 그래서 내용적으로 뭐, 뭐, 요번 시험은 어려웠습니다, 쉬웠습니다, 뭐 이런 평도 중요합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게 앞으로 볼 시험을 실시간으로 체킹할 수가 있느냐. 문자, 뭐, 뭐 공고 뜨면 문자 보내드려요 라고 하는 사이트들이 많은데 에듀피디도 그걸 하고 있고, 근데 실질적으로 에듀피디 오시는 분들 중에 한 팔십 퍼센트가 연구지도사 직원, 특히나 시험 공고가 떴는데 놓쳤어요 하는 분들이 많아. 왜냐하면 이제 공고가 너무 다채롭게 나오니까. 그래서 에듀피디는 놓치지 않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인력을 엄청나게 여기 몰아붙이고 있다. 그래서 이 내용도 보내드리고 그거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가입하실 때 에스엔에스 수신을 yes로 해놓고 관심 분야만 제대로 설정을 좀 하셔라. 내가 보려는 게 농업연구사 농업직인데, 에? 혹은 뭐, 뭐 작물직인데, 작물보호직인데 어디 생뚱맞게 어디 저기 저 뭐예요? 뭐 기계직을 체크해 놓는다든지 그럼 문자 안 나가는 거지 뭐. 그죠? 관련된 자기가 시험 보려고 하는 관심 분야와 아, 에스엔에스 수신을 yes로 해놓으면은 일 년 동안 저희들이 보내드리죠. 어, 정년은 이 년인가?
어, 뭐 자, 자세히 모르겠네. 이 년 정도 될 거고, 그죠? 그래서 내용적으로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실시간으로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서는 아, 어, 선생님 저 인천인데, 어, 선생님 저 강원인데, 안 그래도 저 경기권으로 저기 수원으로 이사 가고 싶었는데 주소지 제한 없던데 저 봐도 됩니까? 아, 보면 되는 거지. 됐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연구지도사 관련해서 공고문 찾기 쉽게 하는 페이지 안내 한번 드렸고요. 여러분들 합격 함께하는 에듀피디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